지금 이 시간은 5시를 넘어가고 있는 시간에 한림 수협 위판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갈치가 얼마나 잡혀왔는가, 또 입찰 시세가 얼마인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한림항은 아침 6시 5분 전 한밤중입니다. 이야, 한림항 전쟁터네, 전쟁터. 한쪽에서는 경매가 끝나고 한쪽에서는 경매를 하고. 이야, 이 갈고기, 우와, 먹갈치, 돔, 어마어마하네. 이쪽은 아직 경매가 안 된 거 같네. 와, 조기, 백조기네, 갈치. 와, 엄청 지금 위판장에 갈치가 깔려 있어요. 와, 진짜 이거 때깔 좋다. 갈치 엄청 들어왔습니다. 갈치 들어오고 이쪽에는 또 조기에 종류가 많이 들어왔네요. 이야, 한림항 수협 위판장에도 갈치 천지입니다. 한쪽에서는 경매가 한참 진행 중이네요. 이야, 어마어마하네요. 한림항. 제주도 전역의 항구에서는 갈치 전쟁입니다. 갈치 전쟁. 그래서 여기 한림항은 고기들이 골고루 들어와 있습니다. 갈치도 들어와 있지만 그 외에 광어, 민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골고루. 고등어도 들어와 있고 백조기도 많이 들어와 있네요. 와, 한쪽에서는 지금 경매가 마무리된 상태에서 계속 서에 이쪽에서는 경매가 한참 중이에요. 우와, 경매 좋아. 이쪽은 경매가 끝났습니다. 와, 이거 옥돔이네, 옥돔. 옥돔.
이게 전부 옥돔 천지네. 우와.
오전 6시입니다.
옥돔 선별기도 이쪽에 갖다 놓고, 이쪽엔 안 하고, 조기. 이야, 옥돔도 많이 들어왔네. 이야. 여기 한림항에는 골고루 많이 들어옵니다. 옥돔도 상당히 좋은데. 이야, 어마어마한 옥돔 보네. 우와. 엄청 좋습니다. 참옥돔. 여기는 한림항 수협 위판장의 현장 만나보고 계십니다. 한림항의 모습. 이야, 보름달이 크게 떠있네요. 지금 시간 6시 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날이 밝지가 않았어요. 백조기가 사이즈별로 크기별로 지금 분류되어 있네요. 이 각쟁이에 각쟁이. 경제 지금 사막이 양쪽에서는 좀 경매가 진행 중이고, 옥돔 엄청 좋네요. 이야, 이렇게 큰 옥돔 처음 보네. 옥돔을 그 현장에, 위판장 현장에서 경매하는 상황은 처음입니다. 경매가 끝나면 바로바로 처리해야 됩니다. 이거는. 여기서 제주시 전역으로 나가기 때문에 좋아. 와, 색깔 좋네. 참옥돔. 살고기도 좋네요. 고등어. 콩들, 야, 색깔 좋습니다. 참옥돔. 여 참옥돔, 참옥돔. 꼬리 부분, 등심 부분, 참옥돔의 짝꿍들. 그 아가미 부분과 삼각지. 중간에 노란구이, 노란구이, 노란구이. 참옥돔.
어제 시세 비슷한 있잖아요.
참조기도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자, 야, 넙치. 광어가 엄청 큰 게 들어왔네. 아직 한참 경매가 진행. 저쪽 위쪽에, 제일 위쪽에 갈치가 경매를 기다리고 있어요. 색깔 좋네. 제주에서 나오는 전재입니다. 우와, 엄청나네. 이거 한 4kg, 3kg 되겠다. 이 민어예요? 예. 서울로 가요? 서울로?
서울도 가고 여수도 가고.
아, 여수. 입찰이 끝난 거는 바로 지금 아이스박스로 처리돼가지고 전국으로 빠져나갑니다. 끝난 거. 옥돔이 드디어 경매가
자, 11미, 자, 옥돔, 자, 34만, 자, 34만, 자, 94만, 옥돔이, 자, 옥돔, 자, 2번, 자, 2번 하고 자, 옥돔이 2번 하고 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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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번 누구다, 자, 2번 누구다, 자, 2번, 2번, 2번 누구다, 2번, 2번, 자, 2번 누구다, 자, 2번, 2번, 2번 누구다, 2번 누구다, 자, 41,700, 41,700, 자, 32번, 자, 창의, 자, 3번, 자, 3번이들, 자, 옥돔이, 3번들, 자, 옥돔이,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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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번들, 자, 3번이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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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번이자, 누구다, 누구다, 자, 누구다, 누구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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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다, 자, 46,000, 이걸 500원. 창이 잘 사네요. 자, 46,500원, 자, 36번, 자, 창의, 자, 3번들. 자, 4번이들, 자, 4번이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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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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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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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왜? 1,000원. 자, 6번 하나, 6번, 6번, 자, 6번 하나, 6번, 6번, 자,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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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8,700, 자, 18,700. 자, 7번, 2만 6,700, 6,700, 자, 둘, 둘, 자, 4번, 자, 3번, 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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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원, 자, 300원, 자, 자, 3번 하나, 3번, 자, 3번, 47,000, 47,000. 자, 24번, 자, 24번. 자, 4번이들, 자, 4번이들, 자, 옥동자, 4번들. 자, 옥동자, 4번이자, 둘, 둘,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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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번, 누구다, 자, 4번이자, 누구다, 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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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다, 4번, 4번, 자, 4번, 누구다, 4번, 누구다, 자, 44,600원, 44,600원. 자,
어마어마하네요. 저쪽에서 갈치 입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갈치가 드디어 경매가 시작입니다.
갈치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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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 거지? 이제 불려요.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자, 266. 자, 26만 6천. 자, 26만 6천. 자, 48. 자, 48. 자, 다음 거가 8개. 자, 8. 오지 마요. 오지 마. 자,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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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 자, 8, 8, 8, 8, 8, 8, 8, 8개, 8개. 자, 25만 3천. 자, 25만 3천. 자, 73번. 자, 서해. 자, 14개, 14개. 자, 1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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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개. 자, 14개, 14개, 14개. 안 올 거. 자, 불려. 2189. 자, 2189. 자, 121. 자, 120. 자, 하나. 자, 다음 거가. 자, 소자가 17. 자, 소자가 17개, 소자가 17개, 소자가 17개, 17개, 17, 17, 17, 17, 17, 17, 17, 17, 17, 17개, 17개, 17개. 자, 1469. 자, 1469. 자, 121. 자, 121. 자, 알치가 어딨어요? 6개. 자, 알치 6개, 알치 6개, 알치 6개, 알치 6개, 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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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치. 자, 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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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치. 자, 719. 자, 719. 자, 94번. 자, 단미. 자, 다음에.
자, 이런 역이네요. 원갈치 반짝, 반짝.